아, 오늘 요 전정을, 요 나무를 한번 전정을 해 보겠습니다. 아, 아, 우선 이 나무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 밑에 하부 쪽에 있는 측지의 굵기, 이거 굵기, 측지, 측지입니다. 측지, 측지의 굵기보다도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작아져야 되겠죠. 어, 굵기가 작아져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커졌습니다. 이건, 이것은 예, 커진 이유는 이렇게 절단 전정을 하게 되면은 그 밑으로 나오는 가지들이 수세가 세서, 어, 강해서 이렇게 굵은 게 나와요. 예, 굵은 게 나오기 때문에, 음, 이것을, 어, 갱신 전정을, 갱신 전정을 이제 해줘야 되죠. 갱신. 그래서 이걸 이제 갱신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이제 굵은 게 났죠. 어, 이것은 이제 천천히, 어, 천천히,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관리를 해 나가면서 교체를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밑쪽으로는 이 하체 쪽으로는 이, 이 측지들이 이렇게 굵지가 않아요. 굵지 않은데 그 이유는 또, 어, 이와 같이 이 아, 아래쪽에 있는 측지들이, 어, 이렇게 너무 아, 하향으로 이제 유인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향. 아, 그래서 이 하향으로 유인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것은 아래쪽에는 이제 앞으로, 어, 끈을 매서 이 상향 쪽으로 이렇게, 에, 또 각도를 이제 우로 잡아야 된다. 아, 높게 이렇게 키워야 된다. 그래, 그래서 과일이 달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또 흘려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고 중간에는 이제 수평, 이 중간에 수평 정도, 어, 상단에는 이, 이, 이 측지가 수평보다는 더 아래 이렇게, 아, 하고 저 위에는 완전히 그 가지가 나오면서 아래쪽으로 과일이 달릴 수 있도록, 아, 결과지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오자말자, 아, 백삼십오 도 뭐 이렇게 더 꺾어줘야 된다. 그래야만이 아, 측지가 굵, 굵어지지 않죠. 이 측지가 굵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이와 같이 이걸 이렇게 더, 어, 더 이렇게, 에, 휘어져, 더, 끌, 더, 더 끊어, 더 밑으로 이렇게, 에, 겨, 어, <clears throat> 유인을 해줘야 된다. 위로 올라갈수록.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너무 커져, 커졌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은, 어, 천천히 이제, 에, 갱신하면서, 어, 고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어, 여기서, 어, 기부 쪽에서, 어, 측지의 이 중간 가위, 이 중간 사이에, 에, 꽃을 달지 않는 것이, 예, 결과지 과일을 달지 않는 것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중간으로 공기가 유통이 잘 되고, 약을 쳤을 때 약도 이 기-, 이 주간지, 에, 주간지에 묻, 어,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 위에 있는, 어, 이 등 위에, 등 위에 있는 이렇게 결과지들은 끊어줘야 됩니다. 여기 같이 이렇게 쭉 가서 여기 뭐 갈 거니까 이렇게 보다가 등 위 가지는 이제 끊어주고, 끝은 좀 각각 여기, 여기와 여기는 이제 작년생 일 년생 가지죠. 어, 일 년생 가지고, 어, 예, 적심했는데 요 커졌네요. 그러니까 요거 여기에서, 여기에서 나는 가지는 다 없애고 요건 놔두겠습니다. 꽃눈이 별로 없어서 놔두는 걸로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쪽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건 지금, 어, 여기서 문제는, 아, 이것이 이제 좀 커요. 어, 크니까 일단 이거 하나 끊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다시 갱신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갱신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네. 여기에서 이렇게 길게 그루터기를 눈 한 세 개 정도, 이게 미얀마 후지기 때문에 눈을 그렇게 이렇게 그루터기를 많이 두지 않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올 수가 있는데 홍로 같은 경우에는 눈 세 개 정도 이상으로 이렇게 놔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선 이렇게 주간에 가까운데 이렇게 끊었을 때는 이제 톱신 페이스트를 줘야 되고, 이렇게 이제 검정색이 돼요. 검정게. 이렇게 이제 수, 수액이 나올 수도 있겠죠. 수액이 나오면서 이 검해졌다는 것은 균들이 침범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어, 검해졌죠. 이거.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톱신 페이스트에 발라줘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어, 지금 현재 좋죠. 예. 자, 요것도 위에 것도 이렇게 끊어주고, 어, 끊어주고, 요것도 끊어주고. 아, 요게 지금 꽃눈이 없어요. 꽃눈이 없으니까 요거는 아, 이렇게. 예. 또 이, 요거 측지고 요 결과지인데 결과지와 측지가 아, 안 맞죠. 아, 굵기가 비율 삼 대 일 비율 존속관계 이루어져야 되는데 불구하고 맞지 않습니다. 이거 이렇게 끊어주고, 등 아래 있는 것은 역시 끊어주고, 아, 등 아래 있는 어, 결과지들은 그 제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영양분들이 요 밑으로 칠십 퍼센트 가고 우로 이제 삼십 퍼센트 가는데, 여기에 밑쪽에 있는 음, 가지들이 이제 계속 굵어지기만 하고 다른 영양분들 갈 것이 이쪽으로 많이 흘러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끊어주는 것이, 밑으로 가는 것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굵죠. 굵은데 이쪽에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어, 꽃눈이 있고 해서 여기, 여기는 어, 가지를 하나 달아먹고, 어, 과일을 달아먹고 이제 갱신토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구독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어, 구독하지 않은 분 구독 부탁드립니다.